오늘 그 주기도문 강해 열심히들 해봅시다. 그 마태복음 6장하고 누가복음 11장하고 두 군데를 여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제자를 12 제자를 언제 정했습니까? 9장에서 12 제자를 9장 1절 보면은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나오죠? 9장 1절. 누가복음 8장까지는 12 제자를 완전히 정해주지를 않았습니다. 물론 누가복음 5장에 가면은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러한 제자들을 불러 모으긴 했습니다만 12명의 제자를 구체적으로 정하지를 않고 누가복음 8장을 지나서 누가복음 9장에 와서야 12 제자를 정해줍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0장 70명 제자를 파송을 합니다. 누가복음 10장 1절 이후에 주께서 달리 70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동 각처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나오죠. 그래서 누가복음 11장까지 올 때까지 주님은 제자들하고 같이 기도를 안 했어요. 혼자 늘 기도를 했습니다. 그 주님 혼자 산으로 가서 기도하시고 나중에 12 제자를 정한 다음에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제자를 데리고 산에 몇 번 갔다 하는 기록은 나옵니다. 근데 주로 혼자 가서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누가복음 11장 1절에서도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어느 요한이에요? 밥티스마 요한, 한국말로는 세례 요한, 침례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님의 12 제자가 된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기 전에 거의가 누구 제자였다가 온 사람들입니까? 예, 밥티스마 요한, 세례 요한이나 침례 요한의 제자였다가 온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서기관 바리새인에게서 있다가 온 사람들이 아니라 세례 요한에게, 밥티스마 요한에게 가서 제자를 하고 있다가 거기서 다시 예수님을 따랐단 말이에요. 요한복음 1장에 보면은 사도 요한과 안드레가 밥티스마 요한과 함께 있다가 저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는 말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가서 제자가 됐던 내용이 거기 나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보면은 서기관 바리새인의 기도가 있고 세례 요한, 밥티스마 요한의 기도가 있고 그리고 예수님은 그 당시에 또 별도로 당신 혼자만의 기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늘 보니까 자기들은 의식적으로 누구에게 배운 기도를 늘 했어요. 밥티스마 요한이 가르쳐준 기도를 기도하는 시간 되면 자기들끼리 그 기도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어느 날인가 가만히 보니까 주님은 자기들하고 기도를 안 해요. 그래서 제자들이 가만히 보니까 이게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그래서 기도를 알려달라고 한 데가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 그래서 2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하라 하고 요 기도문을 알려줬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을 알기 전에는 기도하면은 신앙 고백을 무슨 기도를 합니까? 사도신경을 해요. 사도신경을. 그것도 알려줘서 하는 거죠. 알려줘서. 그런데 예수님은 사도신경을 한 적이 없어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사도신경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평소에 주기도문을 했단 말이에요. 누구한테? 아버지 하나님에게 했어요. 아버지 하나님에게. 다른 사람들은 무슨 기도를 했겠어요, 그러면? 유감스럽게도 밥티스마 요한이 어떻게 기도했다는 내용은 안 나와요. 그런데 서기관 바리새인들이나 회당장이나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기도문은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지금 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이렇게 기도하라 하시고, 마태복음 6장을 가보세요. 9절 봐보세요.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 다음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하의 주기도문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아까 누가복음 11장에서도 봤지만은 누가복음 11장에는 마태복음 6장하고 주기도문 내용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 중에서 마태복음 6장의 13절 그 내용이 누가복음에서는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소서. 그 이하부터는 안 나옵니다. 누가복음 6장 13절 이하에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그런데 어디에는 보면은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라고 나오죠. 그래서 대개를 집어넣을 거냐 말 거냐, 대개라 하는 문구를 집어넣을 거냐 말 거냐, 그거 가지고 싸움이 붙었어요. 그 주기도문의 원 의미를 찾는 것보다는 대개를 집어넣을 거냐 말 거냐, 누가복음에는 이러한 내용이 있는데 마태복음에는 이런 내용이 있다. 그러니 왜 뺐느냐 왜 넣었느냐, 이거 가지고 싸우다가 보니까 할 일을 못하고 다른 데 가서 지금 헤맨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그 6장에 보면은요, 5절서부터 봐보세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되지 말라. 그 외식하는 자에다가 심판 아래에 있는 자들, 그렇게 써놓으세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자들 해도 좋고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서 살고 있는 자들, 그렇게 써놔도 좋습니다. 휘포크리노 해가지고 심판 아래에 현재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을 외식하는 자들이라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5절 다시 봅시다. 또 너희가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되지 말라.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살고 있는 자들과 같이 되지 말라. 저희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를 하는 과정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보면은 기도도 어떻게 해요? 식사 기도 번거롭죠? 그러니까 혼자 어디 식당에 가면은 기도합니까? 안 합니까? 기도 안 해요. 근데 교인들끼리 있을 때는 어때요? 교인들이 봐주기를 바라보고 밥이 다 식어서 그런 적이 있었어요. 요새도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기도를 하는데 교회마다 기도대장이 있죠. 기도대장. 기도를 아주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외식하는 자와 같이 되지 말라. 저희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철야기도, 산기도, 기도원기도, 금식기도 하기를 좋아하느니라 하고 집어넣어도 되죠. 예수님은 당신이 기도한 걸 제자들이 나중에 알았단 말이에요. 나중에. 자기들 기도하라고 맡겨놓고 그냥 반은 혼자 따로 가서 기도했는데 오랜 세월이 지난 다음에야 제자들이 눈치를 채게 예수님은 기도를 했어요. 자, 5절 다시 봅시다. 또 너희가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되지 말라. 저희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누구에게요? 하나님에게 받았어요? 사람에게 받았어요? 사람들에게 받아버렸단 말이에요. 이게 문제예요. 다음에 6절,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에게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기도는 누구한테만 하라는 얘기예요? 하나님 하늘에 계신 아버지에게 하지 다른 사람에게 기도하지 말란 말이에요. 누구에게 보이려고 기도하지도 말고 내가 한 기도를 알아야 될 필요도 굳이 없고 또 내가 할 기도를 굳이 알아야 되는 내용도 있다고 얘기합니다. 어디에 가서 사도들이 쓴 바울 서신에 보면은 기도를 서로 알게 하는 기도가 있었죠. 에베소 6장 18절, 19절, 20절 보면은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고 어떤 것? 전도의 문이 열리도록 해달라고 하는 기도, 이런 건 전부 알게 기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기도는 알게 하라고 한 적이 없어요. 그 다음에 7절 기도할 때 뭐 하지 말라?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아라. 저희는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아느니라. 말을 많이 해야. 짧게 싹박하게 기도하면 듣습니까? 못 듣습니까? 그러므로 8절 저희를 본받지 말라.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리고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주기도문 한번 여러분들 다 읽어봐 보세요. 몇 분 걸렸어요? 1분도 안 걸리죠 지금. 그러면 철야 기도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기도 시간만 가지고 철야 기도 하겠어요 못 하겠어요? 입에서 나오는 말만 가지고 요 구절을 그냥 간단히 해버리면 헬라어로 기도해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 주기도문은 철야 기도도 할 수 있고 연중 기도도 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이 내용이 가지고 있는 내용이 그렇게 엄청난 내용들입니다. 우리는 의미를 모르고 그냥 절에 스님들이 염불 외듯 그냥 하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뭐 어떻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무슨 이름이요? 예? 거룩히 여기는 받는 상태가 나와요? 안 나와요. 그러니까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해놓고 기도 끝냈다는 거예요. 무슨 기도를 하라니까 그냥 한 거예요. 우리가 어린아이 시절에는 주기도문에 대해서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장성한 자의 길에 들어가면 아버지하고는 이 기도가 없이는 뜻이 통하지를 않습니다. 주기도문의 뜻을 모르고서는 자기 자신이 죽는지 남을 죽이고 있는지 자기가 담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있는지 몰라요. 이 주기도문 반드시 해야 되는 기도입니다.